현장에 여기 많을 때는 이십 명도 있었어요. 근데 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옷은 좀 편하게 입고 왔지만은 여기 들어오는 순간 여기는 우리 사무실이고 직업이에요. 저는 여기를 분양판을 만드는 걸 좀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직업의식 가지고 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일하지 않는 사람들이 어, 자리 만들어주면 하루 종일 핸드폰 게임하고 직원들 간에 이해관계 만들고 뒤에서 뒷담화하고 그 이런 꼴을 못 보겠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 싹 갈아버렸어요. 뭐 본인들 우리 그만둔다 그래서 그만둔 거지만은 어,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 일 한 지가 한 칠, 팔, 십 년 조금 안 됐는데 좀 성장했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어서 전에 원대 큰 거 세 개 동생하고 그랬었어요. 나름대로 사이즈 홈페이지 보시면 다 나와 있는데 여기는 전원주택 처음 한 건데 좀 노력하다 보니까 지식이 좀 쌓여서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건, 어, 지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원주택 일을 하러 왔으면 우리가 전원주택에 최선을 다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들어오는 순간부터는 여기는 직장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열, 그러니까 이십삼 세대 중에서 변동이 좀 가능한데, 어, 현재 우리가 열 개 정도가 남았죠. 그래서 열세 세대 정도가 남았는데 이 차도 바로 진행을 할 거예요. 이 차도 바로 진행을 하고, 음, 좀 직원들 간에 이해관계 없이 회사에 와서 여기를 분양판이라고 생각을 해버리면은 직원들 간에 이해관계가 생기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서 저도 열심히 뒷받침할 테니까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중요한 거는 뭐 전원주택 전부 다도 뭐 경험이 있으시고 뭐 잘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 준비하면서 그 제가 손님들 브리핑도 좀 같이 좀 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좀 순차적으로 좀 뭐 교육이라기보다 같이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한번 나눠볼게요. 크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좀 백지 상태였을 때 봤을 때 되게 헷갈렸던 것들이 뭐였냐면 첫 번째가 그러니까 그동안 저는 아파트하고 오피스텔하고 지주택도 많이 했죠. 그러니까 전원주택하고 큰 주제가 이 전원주택이 무엇인지, 이게 뭐 도대체 아파트하고 뭔 차이인지, 그러니까 이런 개념 정리가 좀 안 됐었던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이 개념 정리가 좀 필요하고, 두 번째는 뭐가 필요하냐면 물론 이제 우리 상품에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면 이제 우리 상품에 대해서 뭔지가 좀 디테일하게 저희가 회사가 자료가 되게 좀 잘 돼 있어요. 내부적으로 또 보시면 어, <clears throat> 그런 것들에 대한 우리 영통 차일드비라는 상품에 대해서 조금 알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세 번째가 이게 접목이 돼서 이제 이거를 브리핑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 정도 순서로 알게 되면은 전원주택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가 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 순서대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음, 오늘 내일 교육을 좀 하면 금요일, 그러니까 주말에도 손님이 오실 거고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스타트를 하는 거여서 되게 중요한 시간입니다, 지금. 뭐 중간에 마시다 가실 수도 있고 뭐 하지만, 자, 먼저 그 우리가 마인드를 좀 잡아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전원주택이 뭔지를 한번 좀 알아보, 뭐 전원주택 좀 해보셨나요? 전원주택. 전원주택이 뭔지를 개념 파악이 좀 돼야 돼요. 전원주택이 뭔지, 타운하우스가 뭔지, 그 다음에 뭐 땅콩주택 이런 것도 있잖아요. 뭐지? 땅콩주택. 요것도 뭐 좀 유명하죠. 많이 했지. 이거를 이해하기 전에, 이거를 이해하려면은 뭘부터 개념 정리가 돼야 되냐면, 우리가 뭐 자주 쓰는 말들이 있잖아요. 아파트나 이런 데에서는 뭐 중요하지 않은데 여기서는 이게 개념 정리가 확실히 돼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거의 차이점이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건폐율하고 용적률에 대해서 보면은 건폐율은 하늘에서 본 거죠. 내 땅이 이만큼이 있으면 내 땅이 이게 백 평이에요. 예를 들어서 백 평이 하늘에서 봤을 때 지붕이 있는 건축물이 얼마만큼을 차지하냐라는 거지. 백 평인데 여기가 이십 평이면은 이십 퍼센트인 거죠, 건폐율이. 근데 여기가 만약에 땅이 하늘에서 봤을 때 지붕이 있는 건축물이 오십 퍼센트에 오십 평이면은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인 거죠. 이거 하늘에서 보는 겁니다. 용적률은 뭐냐면 하늘에서 본 다음에 옆에서 자르는 거죠. 만약에 삼 층까지 돼 있다, 이렇게. 여기 일 층, 이게 땅이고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돼 있다. 지붕이 있는 건물이. 그러면은 전체가 지금 이거는 뭐 일 차원, 일 차원이죠, 이게. 백 평인데 일 층은 이십 평이고 이 층은 이십 평이고 삼 층은 뭐 십 평이다. 이러면은 용적률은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분의 이건 거죠. 맞죠? 그래서 백분의 오십 요걸 더한 거. 이게 용적률인 거죠. 이게. 이거 이제 왜 설명하냐면 좀 지나시면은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전원주택은 용적률과 건폐는 이제 이해하시겠죠, 충분히. 뭐 다, 뭐 우리가 머릿속에 있던 것들이니까. 전원주택의 시발점은 뭐였냐면 우리 과거에 티비에서 자주 나왔듯이 뭐 양평이나 청평에 멀리 가가지고 연예인들이 막 뭐 백 평짜리 집 짓고 이백 평, 대지 면적 오백 평에 무슨 뭐 건축 면적 뭐 백 평 해가지고 이렇게 지었잖아요. 이게 전원주택의 시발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한 이십, 삼십 년 전에. 근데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막상 살아보면 보안도 제일 문제가 되고 혼자 사니까 되게 외롭잖아요. 그래서 고립된 생활도 하게 되고 이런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문제점이 어쨌든 이게 이제 뭐 이게 뭐 하수관, 뭐 오수관, 그리고 전기, 뭐 이렇게 뭐 가스 배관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혼자 집을 짓게 되면은 이 도로에서부터 이게 나 있는 도로에서부터 여기까지 본인이 다 이 비용을 대야 돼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토지비가 사백, 건축비가 지금 육백으로 책정이 돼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되면은 건축비가 육백만 원 이외에도 이 비용만 해도 이게 만약에 건축비가 뭐 오십 평에서 삼억이면 이 비용만 해도 뭐 한 이, 삼억이 들어가 버려요. 그 실제로 연예인들이 혼자 집 지었다 그러면 돈 굉장히 많이 듭니다. 혼자 지었으니까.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이따가 또 나오겠지만 전원주택은 요 토지의 개념에 대해서도 조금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형질. 그 제기가 좀 어려워, 어려워요. 처음에는. 근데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우리가 요게 이제 전원주택을 우리가 교육을 할 건데 지금 요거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해가 안 되시는 거지. 다 아시는 얘기겠지만 좀 이따가 이걸 하게 될 거예요. 이걸 하게 되고 이걸 하게 되고 이걸 하게 되고. 시간이 좀 지나면 이게 다 합쳐져요. 근데 여기 빈 공간은 누가 채우냐? 본인이 좀 몇 번만 더 들여다보고 브리핑 좀 하게 되면 점점 커져가지고 나중에 이게 하나가 돼요. 그래서 지금 당연히 헷갈리실 거예요. 근데 이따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와요. 여기가 얘기가 계속 연다, 연결이 돼서. 그래서 제가 최대한 쉽게 지금부터 설명할게요. 그 영상에도 있지만 지금 우리가 다섯 명, 여섯 명이 교육을 하지만 제가 백 명 있어도 제가 교육하고 이백 명 있어도 제가 교육을 좀 많이 했습니다. 자, 이런, 이런 문제들이 이거 나중에 나와요. 이거 지금 굳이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개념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시공비 육백이라는 단어가 개념이 없을 수가 있어요. 이게 비싼 건지 싼 건지 뭐 어떻게 한 건지 네이버 찾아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네이버에 보면 사백만 원이라는 것도 있어요. 전원주택 시세가 평당.
예? 사백. 이 사백은 뭐냐면요, 전원주택은 땅이 포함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비용도 들어가 있고, 이게 땅이면 건축물을 내가 일 층 이십 평, 이 층 이십 평, 삼 층 십 평을 짓는다. 그 토지가 전부 다 해결이 다 끝나서 이런 것들이 다 해결이 돼서 순수하게 여기 테라스도 없고 뭐 발코니도 없고 순수하게 여기 요 건축물만 했을 때는 사백에 해도 굉장히, 어, 비-, 싼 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해요. 우리가 얘기하는 육백만 원이라는 거는 테라스도 들어가고 이런 인테리어 자재도 들어가고 설계 비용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토지 뭐 형질 변경 뭐 이런 비용이 다 들어가는 금액이었기 때문에 육백만 원은 비싼 게 아니에요, 절대. 자, 이거 뭐 얘기가 좀 삼천포인데, 그렇다면은 전원주택이 무엇이냐? 개념 차이가 조금 있어요. 개념 차이가. 최초에 시작된 게 이렇게 됐는데 이런 좀 고립되고 이런 문제들, 또 보안의 문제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모여 살고 싶어지는 거죠, 이제. 그래서 생긴 게 이 전원주택 단지들, 스무 집, 열 집, 삼십 집 모여 살게 됐죠. 그래서 이거는 정확히 얘기하면은 타운하우스가 아니고 타운하우스형 전원주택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맞습니다. 전원주택인 거죠. 전원주택 이렇게 모여 사는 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런 비용들이 이미 절감이 되잖아요, 벌써부터. 그래서 금액이 좀 많이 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연예인이 혼자 지었다는 집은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겁니다. 다 이런 비용들이 들어가요. 그러면 용적률하고 건폐율을 봤죠. 우리가 이택단지, 그러니까 이주자 택지 단지나 신도시가 생겼을 때 여기는 전부 다 아파트 단지고 주택가들 있잖아요. 근데 주택가들 보면 나무 심어져 있는 집들이 있어요, 가끔. 근데 그 집들 보면은 저기 마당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좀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거기는 어쨌든 택지 개발 지구 안에 있는 거잖아요. 이미 여기는 대지예요, 대지. 지목, 땅의 용도가 지목. 우리는 뭐냐면 지금 임야잖아요, 임야. 지목이 임야라고 우리는. 이게 무슨 차이냐면 법적인 건폐율, 용적률 제한선이 좀 달라요. 택지지구 안에 있는 주택들은 건폐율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줘요. 그러니까 내가 이십 평의 집을 짓기 위해서는 사십 평 내지 오십 평만 있으면 돼요. 건폐율이 오십에서 육십인 거죠. 용적률은 백 퍼센트. 사 층 제한 뭐 이렇게 간다. 그래서 잘 생각해보면 주택단지 안에 있는 주택은, 신도시 안에 있는 주택은 마당이 별로 없는 이유는 육십 퍼센트라고 쳐보자고요. 그러면 정확하게 이게 자 백 평으로 칩시다. 그러면 십 미터, 십 미터잖아요. 육십 퍼센트면은 육십 배니까 팔, 팔에 육십사. 팔 미터, 칠 미터 보면 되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게 칠 미터면 이 정도고 팔 미터면 이 정도.
이 정도 되겠네요. 이게 한 육십 퍼센트 될 것 같아요. 이게 팔 미터, 칠 미터 이 정도 되나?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 마당이 없어요. 다시 잘 생각해봐요. 이렇게 넓지가 않아요. 이택단지나 주택단지 속에 있는 거. 이유는 뭐냐면 법적으로 여기 이렇게 붙여서 지을 수가 없어요. 집을. 우리도 마찬가지고 그거는 검, 용조, 건폐율 상관없이 집을 지자체마다 좀 다르기는 하나 우리는 어, 북쪽은 일, 어, 서쪽, 서쪽은 우리가 오십 센티미터, 북쪽은 일 미터를 띄어야 돼요. 간격을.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그냥, 그냥 앉아 계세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쪽이 지금 북쪽이잖아요. 아, 이쪽이 북쪽이죠.
네. 네.
북쪽이고 이쪽이 서쪽이죠.
네.
그러면 북쪽은 여긴 일 미터를 띄어야 돼요. 여기를. 그 여기는 오십, 아, 여긴 일 미터, 여기는 오십 센티미터 띄어야 됩니다. 거꾸로 얘기하면은 주택단지에 있는 마, 주택들이 마당이 작아 보이는 이유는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마당이 좀 있어 보이는데 하지만 여기를 일 미터 정도 띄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띄어야 되니까 이렇게. 그래서 마당이 없게 느껴지는 거예요. 용적률은 육십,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은 그건 뭐냐면은 이미 택지지구로 지목이 바뀐 곳에 있는 주택들의 건폐율인 거예요. 용적률은 백 퍼센트. 내가 사십 평의 땅에 이십 평을 지었어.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 층까지밖에 못 올리는 거지 뭐. 왜냐면 용적률이 이십 평이니까 이십 평 됐으니까 용적률이 꽉 찼잖아요 벌써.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임야에서 우리가 대지로 바뀌는 거죠. 우리는 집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는 뭐냐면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제한선을 넘지를 못해요. 용적률은 조금 달라질 수는 있어요. 이십 퍼센트면 뭐냐면 아까 여기 설명드렸죠. 이게 북쪽이고 이게 동쪽이고 서쪽이고 남쪽이라고 봤을 때 여기 일 미터 띄워야 되죠. 그러면 이게, 이게 백 평이에요. 이십 미터면은 이, 그러니까 이십 평이면, 그러니까 이거 그냥 계산 대충 했을 때 이, 팔에 십육, 삼, 팔에 삼, 칠에 이십일, 삼 미터, 칠 미터잖아요. 대충 이게 십 미터, 십 미터라고 봤을 때 사, 육에 사, 오, 이십, 사 미터, 오 미터라고 봐야겠네. 그럼 이게 한 사 미터 될 거고 이게 한 오 미터 되잖아요. 이렇게 지어지면 되는데 이게 아니라 띄어야 되니까 요 정도로 지어지는 거예요. 너무 큰데 이거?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어, 주로 주택단지 안에 짓는 용적률 오십 퍼센트를 기반으로 만든 집들을 타운하우스 또는 땅콩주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임야에서 대지로 바뀐 곳에 마당이 넓, 법적으로 넓을 수밖에 없는 이거를 전원주택이라고 정리를 하시면 될 거예요.
이게 전원주택과 타운하우스, 땅콩주택의 차이점. 땅콩주택은 어떻게 되냐면 그냥 빌라라고 보시면 돼요. 빌라를 좀 이쁘게 지어놓은 거죠. 땅콩주택은 보면은 집들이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이 좀 많아요. 보시면. 그래서 이게 한 집이고 이게 한 집이죠. 마당을 같이 쓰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평수도 이게 전용 면적 열 평 정도밖에 안 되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타운하우스형 전원주택 이걸 보시면 돼요. 명확하게. 그래서 전원주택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뭐 산속에 뭐 땅속에 뭐 농지에 이게 아니라 대지가 임야인 곳에 집을 짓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 타운하우스는 이미 대지로 지목이 돼 있는 곳에 택지지구 내에, 내에 어, 집을 짓는 것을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땅콩하우스는 최대한 적게 짓는 것인 거죠. 그렇게 개념 정리를 일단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개념 정리. 그럼 궁금하신 거 있나요 혹시? 궁금하신 거는 없죠?
아, 하나만 우리가 형질 변경을 하면 팔십 평 중에 집 바닥 면적이 만약에 이십 평이라 그러면 그것만 대가 되나요?
네, 네, 네. 네. 네.
아니면 전체 그, 아, 전체 다 대를 어, 제주도 같은 데는 또 그렇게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에요. 전체가 대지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도로를 끼고 자기 집, 그 집 짓는 데 있잖아요.
음, 예.
거기만 대로 해주고.